조선시대 최고의 명의 허준. 허준은 생명을 가장 소중히 여겼습니다. 모든 치료는 사람을 중심으로 자연과의 조화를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현대 의료 시스템은 과중한 업무와 상업화로 인해 생명의 가치가 자칫 소홀히 여겨지기도 합니다. 우리가 허준에게 배울 점은 무엇일까요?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의료의 본질을 되찾는 것, 그것이 현재 의료계에 필요한 해답입니다. 허준의 철학을 되새기며 우리 의료계는 생명의 가치를 다시금 돌아봐야 합니다. 응급실 뺑뺑이 생사가 걸린 순간에도 병원은 환자를 받아주지 않는데, 응급 상황에도 병실과 의료진이 부족해 여러 병원을 돌며 응급실을 찾는 현실, 뺑뺑이라고 불리는 응급실 문제. 허준은 환자의 상태에 따라 직접 찾아가서 돌보고 생명을 최우선으로 생각했습니다. 모든 생명은 소중하다는 그의 철학이 오늘날 시급히 필요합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